안녕하세요, 시바이누 홀더님들. 대한민국 최초 시바이누 밀착 커버해드리는 폭등코인입니다. 자, 시바이누 물렸다, 힘들다, 죽고 싶다, 이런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힘드신 마음 뒤로 하고 가장 중요한 건 그래서 반등이 나올 수 있냐 없냐 이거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재단 관계자가 밝힌 시바이누 특급 호재 이거 말씀드리려고 방송 급하게 켰습니다. 자, 끝까지 집중하셔서 영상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그 이전에 시바이누 급등 원하시는 분 구독, 좋아요 지금 꽉 눌러주세요. 저희 폭등코인이 어떻게든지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하실 수 있도록 가격 전략과 호재 정리까지 말끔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시바이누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이 정말 높아졌습니다. 자, 앞서 월가의 전문가들도 시바이누 이티에프 출시를 예상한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시바이누 그동안 보여줬던 놀라운 행보를 봤을 때 전혀 불가능한 소리가 아닙니다. 당연하게도 시바이누 이티에프 승인이 된다면 가격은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상승할 텐데요. 일전에 시바이누 프로젝트 팀에서도 시바이누 이티에프가 임박했다라는 말을 트윗을 통해 공개를 해서 화제를 모았죠. 시바이누 이티에프 승인이 되면 엄청난 가격 상승이 있을 거라는 거죠. 자, 이미 우리는 비트코인 이티에프 성과를 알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이후 가격이 상승했고 지금도 유입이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죠. 자, 결국 가격을 올리는데 핵심은 거래량이고 이티에프 승인을 통해 제도권 안으로 편입된다면 엄청난 거래량이 발생될 수밖에 없기에 가격에서는 상당한 호재입니다. 자, 만약 시바이누가 이티에프 승인이 되고 비트코인과 동일한 유입이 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가총액은 이천오백억 달러로 증가를 할 거고 코인 시장에서 이더리움 바로 아래인 삼 위에 위치하게 되는데요. 자, 이건 현재 가격에서 이천사백 퍼센트 정도 상승한 겁니다. 사실 가정이긴 하지만 시바이누가 출시 이후 지금까지 보여준 결과와 사람들과의 관심을 봤을 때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결론이고, 지금 트럼프 취임한 이래로도 계속 코인에 대한 엄청난 상승 모멘텀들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우리가 후속 이슈도 같이 챙겨볼 필요가 있겠죠. 자, 특히 중국에서도 홍콩 이티에프 승인을 했던 것을 봤을 때 지금부터 여러분들 시바이누를 본격적으로 지켜보셔야 되는 중요한 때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최근 조정을 충분히 받았는데, 자, 조정이 끝나고 나면 앞으로도 충분한 상승 여력이 올라가 있을 겁니다. 자, 비트코인의 상승을 따라서 특정 알트코인들이 이제 슬금슬금 급등하기 시작할 텐데, 자, 중요한 건 이미 몇몇의 특정 알트코인들이 시장이 하락하는 이 무관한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일론 머스크의 에이아이 테마, 그리고 강아지 관련 코인들, 여기에 저스틴 선이 언급했던 코인들의 선 사례들을 생각해 봤을 때 이번 코인도 충분히 수백, 수천 배의 강력한 상승을 기록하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결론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업비트에 앞으로 상장된 코인들이 수백 배, 수천 배까지 올라가는 폭발적인 상승을 이번 알트 랠리를 통해서 보여줄 것으로 수많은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급등 코인들 우리가 흔히 사용하고 있는 업비트에 있다고 하는데, 제가 몇 가지만 지금부터 말씀드려 볼 테니 앞으로 코인을 통해서 돈을 버는 걸 가장 일 순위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지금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코인으로 돈을 벌려면 중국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요. 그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아니, 코인을 금지하고 있는 중국인데 미국도 아니고 어떻게 중국으로 보냐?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이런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오히려 이런 분들이 여전히 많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중국 관련된 것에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중국에서 채굴 금지에 대한 발표를 했을 때 어땠나요? 자, 비트코인이 무려 삼십 퍼센트가량 빠졌죠. 자, 하지만 비슷한 시기에 미국에서 암호화폐에 대한 과세를 한다라고 발표했을 때 어땠나요? 오히려 비트코인은 하락하지 않고 반등을 했고, 암호화폐 시장은 미국보다 오히려 중국의 큰 손들의 눈치를 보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재미있는 건 암호화폐 시장에서만큼은 미국이 중국을 따라간다라는 얘기죠. 자, 저스틴 선의 지난 유월 중국 법원에서 소송을 했을 때 승소를 했었죠. 자, 이건 중국의 코인 법률에 대한 변화를 뜻하는데요. 자, 미국에서도 리플의 소송에서 리플의 사실적 승소로 마무리가 됐고, 이더리움 이티에프 미국보다 홍콩에서 먼저 승인했습니다. 자, 또, 또 중국이 채굴량 일 위이기 때문에 트럼프가 비트코인 패권국으로 가려면 미국이 채굴량을 늘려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제가 왜 암호화폐에서 미국보다 중국을 먼저 따라가야 된다라는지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중국의 일론 머스크라고 불리고 암호화폐 부분에서 가장 인지도가 높은 인물이 있는데요. 바로 저스틴 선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트론코인을 만든 인물이기도 하죠. 자, 최근에 저스틴 선이 만든 민코인도 며칠 만에 백 배가 상승하기도 했는데요. 자, 이번에 저스틴 선이 언급하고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조금만 알아보면 저스틴 선이 언급한 중국 코인으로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건데요. 중국에서 이티에프 상인이 상장이 될 가능성이 높고 저스틴 선이 언급한 중국 코인, 최근 자료를 찾는 중 신기하게도 미국 정부의 지갑에서도 해당 코인이 발견이 되었고, 당연하게도 저스틴 지갑에도 역시나 이 코인이 최근에 급격하게 늘어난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고래들로 추정되는 지갑에서 이 코인이 빈번하게 보이고 있다는 점도 앞으로 이 코인의 상승 여력을 충분하게 예상해 볼 수 있는 대목이 되겠죠. 자, 아마 해외 기사를 자주 보시는 분들이면 어느 정도는 감이 오실 겁니다. 자, 최소 백 배에서 많게는 천 배까지 상승이 가능한 코인으로 우리도 주목을 좀 해보고 있는데요. 자, 중국의 어마어마한 인구수와 자본력, 그리고 중국 정부의 행보를 볼 때 앞으로 이 관련된 부분은 엄청난 상승을 가져다 줄 주력 코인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저스틴 선이 언급한 이 코인, 자, 조건 없이 바로 알려드릴 건데요. 자, 영상에서는 정말 고급 소스이기 때문에 바로 공개해드릴 수가 없고 상단에 나와 있는 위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은 종목명을 빌미로 금전 요구 멤버십 가입 절대 없습니다. 자, 기회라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공평하게 주어지는 것이라 관심 있으신 분들 정말 이번 기회에 이 어려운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기회를 직접 만들어 보실 분들은 소액이라도 이 코인 투자하셔서 여러분들 저스틴 선과 큰 고래들과 같이 합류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찬스를 꼭 잡아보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단순하게 천만 원, 일억 원 넣으시라 말씀 안 드리죠. 최소 내가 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이라도 투자를 하게 되신다면 여러분들이 이 코인 투자를 통해서 엄청난 수익으로 보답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입니다. 자, 위 번호로 문자 썬 혹은 아까 말씀드렸던, 어, 지금 입장 요렇게 남겨주신다면 저희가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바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코인에 대한 정보를 바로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